오늘은 이 선별진료소 하는 날입니다. 오늘 선별진료소 이거 하고 옷 갈아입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선별진료소 오늘 왔습니다. 예, 오늘 이제 제2진료소 와서 이제 레벨 D 착용, 요거를 이제 우리 거울 보고 시작을 할 겁니다. 이제 우리 이제 여러 가지들 레벨 D의 우리 이것들 고글하고 이제 우리가 할 겁니다. 예, 이제 다 입었던 상태고, 이제 보안경까지 입고, 이제 문제는 이제 김이 서리는 건데, 이렇게 발까지, 발 표시까지 전부 다 한 상태입니다. 김이 서려서 그게 고민인데, 일단 참아야죠. 어떡하겠습니까? 한마디 하시죠.
아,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선별진료소 왔습니다. 저기요.
네.
오늘 우리 같이 우리 도와주시는 분이고요. 지금 말이 잘 들리시나요? 오늘 선별진료소 와서 오늘 할 거고, 좀 떨리긴 하지만은 경험이 많죠?
네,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전문가, 전 초보. 전문가 괜찮은 거 보면 저도 괜찮겠죠? <laughs> 드디어 선별진료소의 진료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시작이 되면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핸드폰도 만질 수가 없게 됩니다. 네, 저희 음압실이죠. 음압으로 저걸 빨아들이는 음압 장치입니다. 음압 장치, 바로 설치 방법, 음압 장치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앞치마인데 환자 한 명 볼 때마다 이제 하고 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맨날 버리고, 그러니까 자원 낭비가 엄청나죠. 이게 물자전입니다. 물자전. 환자 한 명 할 때마다 갈아입고, 앞치마를 이렇게 해서 갈아입고 이렇게 합니다. 물자전이죠. 물자전. 한 명 할 때마다 이거 버려요. 검사하고, 네, 우리가 제거해서 버립니다. 장갑도 버리고, 장갑도 이 안에 장갑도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점심시간이 됐네요. 이제 마무리 짓고 가야 되는데 아직도 안 끝났습니다. 지금 11시 50분, 30분 남았는데, 오늘 할 결과는 내일 아침에 나온다니까, 내일 아침에 코로나 환자가 확진되면 제가 더 찝찝하겠죠. 제가 본 환자 중에 된 거니까. 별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